삼각대 있다.
삼각대.
야, 살구야. 오, 방금 죽였다.
에이, 와봐.
우리 A 설중. 근데 우리 둘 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사랑해주세요.
다 빤스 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뭐야? <laughs>
와, 살았다. 와.
너무 재밌어. 수류탄 투척.
햄 먹어놨어.
아, 이거 맞아?
나이스. 야, 나이스다.
비방스나, 비방스나.
센 들었다, 센 들었다.
야, 센 있다, 센 있다, 센 있다. 이거 클리어 나가야 돼.
내가 갈게, 내가 살 거면 나와.
아, 같이 나와줘, 이거. 나이스.
비방스나였을 때.
50. 막았어, 막았어, 그러면.
막았대. 막았대. 안 가도 된다.
난 나갔을 거야.
들어온다, 우리 들어온다. 이런 들어온다, 우리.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세냥이 형 해주는 거야.
빗방 먹겠다. 빗방 지른다. 빗방 지른다. 울베 울베 울베.
기다려. 곧 돌아올 테니.
왜 이렇게 늦지? B라고 얘기했을 텐데.
알겠습니다. B지요.
아, 마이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적배 하나 있다. 야, 울베 돌아오는 거는 모르죠? 아마도. 이렇게 안 돼요. 밑방 밑방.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비설대 하나 있었어. 비설대 하나 A 보는 애 하나. 정당 다운이고 얘 비설대 보는 애.
P50, 적배 P50.
적배 적배. 그 문 앞에 있었어. P50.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뭐야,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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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네 자리 다 알지?
얘 먹었다, 얘.
설치됐습니다.
아이씨, 하나 더 있었어. 여기 아니야. 와인, 와인, 와인. 와인 필. 야, 와인 필, 와인 필, 와인 필, 와인 필. 와인 하나 더. 와인 하나.
Revenge shot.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에블라, 에블라. 에블라. 에블라, 에블라, 에블라. 와인 아예 안 보여. 손거리겠는데?
미션 성공.
와인,
레드팀 승리.
개낙하면 바로 말해줘.
이번엔 B야. 누나만 믿어.
세상에 앉아줄래? 세상에 앉아줄래? 내가 따고 올게.
아.
대박 따고 형 폭! 책방인 것 같은데?
이거 개구 보고
누나가 지킨다.
개구 먹었어. 아, 책방에 A 살 때.
A는 누나가 지킨다.
아, A 살 때 갈게.
아, A 살 때 하나 더.
아, 있다. 뭐야, 세상에.
A 살 때 있어. A 살 때 있어. 아, 뭐야,
Revenge shot.
나이스 깨벽. 얘 깨벽이래.
책방.
아이고, 죽었다.
이건 아닌데? 잠깐 기다려봐.
적센 필. P23?
미션
나이스.
미루 등장!
블루팀 승리.
프로미스 나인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코스 없는데? 쌤 질렀다, 쌤.
있어요.
우와, 뭐야? 뭔 애들야?
내 교추 형 싸워주면 안 돼, 인코스?
센 하나 더 있대, 형.
어, 싸워줘. 인코스 싸워줘.
인코스 없어.
센 질렀다, 센 질렀다. 나이스 헤드.
미션 성공.
너무 멋진 플레이인데.
레드팀
이거 B long 열어봐. B long 스나 싸움 한번 해봐요. 우끼리 형.
모두의 게임이지.
형 개구 내가 1턴 갈게. 나 성광이다. 내가 1턴 가야 돼, 형.
세경.
이거 B쇼 체크만 해줄 수 있나? 형, B쇼 체크해봐. 나 죽으면 안 돼. 성광이라.
가봐 형.
해봐.
나와봐. 얘 안 들어, 얘 안 들어. 나와봐, 나와봐. 내가.
삐쇼 체크해봐. 삐쇼 체크해봐 형.
안 보여, 안 보여, 빨리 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피쇼 안 보여.
기다려봐 형. 성광 넣어줄게.
섬광탄 던질게.
던졌어. 가자. 삐설 때, 삐설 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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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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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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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수류탄
아, 반샷.
수류탄 투척.
B롱 B대 턱걸이, 턱걸이. 아닌가? 아, 우리 팀이구나.
울베, 울베. 아, 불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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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베. 불베 센.
B롱길이야.
불베 센에 B롱. 불베 센 B롱. 불베 센 B롱.
나이스.
센 왔어 형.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얘 적배, 얘 적배.
불배야?
얘 아까 적배였던 애.
네? 하나야.
아, 적배 안 잡았어 형.
이거 안 잡았어.
P 70.
바로 B쇼 클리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거 주겠지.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 해제 들어줄게. 왔다 왔다 왔다.
사운드.
이거 설대 쪽이야, 설대 쪽이야. 아직 가지마. 3초 하면 되니까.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머리만 봐, 머리만. 아, 뭐야. 숏. 그게 하고 있네.
롱 오픈시키네.
선물 투척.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폭이 안 눌렀구나.
내가 쏘나 될게요 그냥.
화났죠? 다행은 다시 돌아올 거예요.
리벤지 샷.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홀스나 있었어.
이번엔 B야.
미션 성공. 블루팀
미르등.
수류탄 투척.
어딨냐?
아이고, 홀 뛴다.
누나야.
홀 둘 뛴다.
A는 누나가 지킨다.
머리 뛰었어, 이미.
왔어, 이미 왔다, 이미 왔다. 머리 컸어.
머리 이미 뛰었다.
필 하나 살았다. 둘 다 필이야. 둘 다 필.
안 보이지?
둘 다 필. 사기.
1문 하나. 하나?
1문 하나 본 것 같은데?
다 삐죠.
1문이야. 1문이야.
라스트 필, 라스트 필, 라스트 필. 할만해. 라스트 필.
야, 여기 있다.
2층 떼는데. 바닥에서 2층 떼는데.
중통, 중통, 중통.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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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사기, 사기. 사기 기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미루 등장.
아, 뒤치 보고 있는데?
아, 개끝 바로 앞에.
야, 삐살 때도 있다. 아, 진짜. 바닥도, 바닥도.
하나 더.
더블 킬.
아, 누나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삐살 때 라스트.
아, 라스트 1번 스나, 1번 스나, 1번 스나, 라스트 1번 스나.
한 명, 나이스. 2단설 바로 해도 될 듯? 2단설 바로 해도 돼.
바로 해도 돼. 나이스, 이겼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거 보여? 연막총으로? 보여, 보여.
보였다.
아, 보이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좋다.
날 따라와라. 날 따라와라. 수류탄 간다. 날 따라와라. 비켜. 프로미스 나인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수류탄 투척. 의지요. 엄호를 부탁한다. 좋아, 아주 좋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내 손을 잡을래.
헤드샷.
믹스 투척. 킵 킵 링글링 링글링. 비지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개 못하는데? 동물 열었어. 봐봐. 개좋다, 개좋다.
삐졌대, 삐졌대.
포기야.
저 형 왜 저래? 아, 삐쇼드로. 삐쇼 필.
헤드샷.
아, 뒤치, 뒤치, 뒤치. P58. 그 만돌이 필이야.
헤드샷.
얘 필, 얘 필. 한 P30? 20? 이 정도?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도.
적배둘.
왜 이렇게 늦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투척!
연막탄 투척!
퍼스트 킬.
알겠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도.
유감이지만 후퇴하라는 명령이다. 후퇴.
수류탄 투척!
왜 이렇게 늦지? B라고 얘기했을 텐데. 뭔가 이상하군. 대기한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놈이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수류탄 투척.
예, 비록 머리.
평수나 있나 본데? 평수나 있나 본데?
피 오른쪽, 피 오른쪽.
오케이.
나이스.
그렇게 해보자고.
다운인데? 아, 뭐야, 오른쪽 하나 더 있다.
야, 피 오른쪽 있다. 오른쪽 있다. 그대로 있다. 나이스.
언더 뭐야? B방, B방.
자리 잡아봐, 자리 잡아봐, 자리 잡아. 아. 삐롱, 삐롱.
B방 필.
필.
센인가?
내가 그냥 길게 짤게.
B방 쓰나, B방 쓰나, B방 쓰나.
삐롱, 삐롱수나, 삐롱수나.
B방.
오케이.
B방 쇼 째고 있었어.
그렇게 해보자고.
B쇼 째고 있었어.
좋은 판단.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P100이야 상대.
나이스.
<laughs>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미루 등장.
언더 다운이야. 체크 다운이야.
창포 3개 빠졌어.
B 오른쪽.
A 많은데 B 들어가 볼까? 나 P1이긴 해. 아, B쇼, B쇼.
P 뭐야?
수류탄 터질 거니까.
P100이야. B쇼 나쁘.
이번엔 B야.
나이스.
누나만 믿어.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 새끼 B방 아니야?
오케이. 그렇게 해보자고. 어머,
상거리 왔다. B부대, B부대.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칼문, 칼문, 칼문 다운이야.
누나만 믿어.
나 P 숫자에 됐다.
이번엔 B야. 누나만 믿어.
야, 비쇼 사이가 필.
B쇼 아니야?
비쇼 사이가 필이야.
아, 에방, 에방, 라스트 에방, 적배, 에방.
A는 누나가 지킨다.
어디 가는지 몰라?
언더만 먹어주면 안 되나?
언더 내가 먹어줄게, 그러면.
우리 B방 먹은 거야?
야, 우리 피방 먹었어.
어, 우리 B방 먹어놨어. 근데 언더 이미 간 걸 모르긴 해.
이러면 다 모르고 있는 거잖아.
언더 열어놨어, 언더 열어놨어.
언더 클리어만 하면 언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B방 먹어놔서.
언더 클리어했어, 언더 클리어했어. 나도 B방 왔어.
B방, B방, B방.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래서.